6월 19일 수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42장 저 장미꽃 위에 있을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아직 맺혀 있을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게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누와 함께 있으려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오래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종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로 삼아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주님과 함께 거닐 뿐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이제 증인된 사명까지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음성 들려주실 믿사옵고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의 말씀입니다. 7장 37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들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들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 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스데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고자 모세를 예비하셔서 애굽 왕궁에서만 아니라 미디안 광야에서도 지도자로 빚어져 나가셨고 또 이후에 부르셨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광야 여정은 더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하지만 그 엄청난 분량을 스데반이 아주 짧게 한 구절로 정리하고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7절과 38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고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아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자입니다. 모세가 선지자로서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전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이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언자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비롯하여 조상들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모세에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세대에 걸쳐서 나타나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다가 하란, 가나안, 애굽, 미디안 광야, 나아가 이제 광야에서조차 하나님이 나타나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시대만 아니라 장소를 떠나 임재하시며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38절에서 스데반은 광야 교회라 언급하고 있습니다. 교회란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그 말씀이 선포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이 지나왔던 광야도 그런 면에서 교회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임재하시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모세를 통해 말씀하기까지 하셨습니다. 광야 40년 동안은 이렇게 광야 교회에서 생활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척박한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함께하며 임재해 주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이스라엘은 만났을 뿐 아니라 그 음성을 듣기까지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그 역사를 체험하면서 쓰임 받는 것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고도 소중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가운데 광야 같은 세상에서 구원의 은혜까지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광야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음성과 말씀을 생생하게 들으면서 살아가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고 말았습니까? 39절 말씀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41절로 가보십시오. 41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아멘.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교회에서 생활해 나가는 동안 모세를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보다 어떻게 했습니까? 불평과 원망, 불신앙과 불순종을 일삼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데 바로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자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불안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위협하여 금송아지를 만들게 하고는 이 금송아지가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었다면서 그 앞에서 제사하면서 기뻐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스데반은 아모스 선지자가 선포했던 예언, 즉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를 일삼았고 타락하기까지 했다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를 재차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친히 임하시고 자신을 나타내실 뿐 아니라 그 음성과 말씀까지 해 주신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광야 교회와 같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는 얼마나 귀 기울이면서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처럼 불신앙과 불순종까지 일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친히 우리에게 임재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뿐 아니라 모세를 통해 말씀하셨고 친히 자신을 드러내기까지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성막, 회막을 짓게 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임재해 주셨던 것입니다. 44절과 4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모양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면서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자 장막, 텐트를 짓게 했습니다. 이 장막이 거룩하다고 해서 성막, 하나님을 만난다고 해서 회막, 또 스데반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을 실제 증거로 보여준다는 차원에서 증거의 장막, 증거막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증거막이 광야에서만 아니라 여호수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복하여 다윗 때까지 증거막으로 그 역할을 감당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모세를 통해 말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사실 놀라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친히 성막, 그 증거막을 통해 임재하실 뿐 아니라 만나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놀랍고도 얼마나 엄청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인간이 찾고 또 구하고 지극정성을 다해야지만 겨우 만날 수 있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친히 임하십니다. 자신을 즐겨 드러내십니다. 심지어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음성까지 들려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섭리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날마다 체험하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다 다윗이 증거막을 대신하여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즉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대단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전이 진정으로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것은 그 모양이나 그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특별히 백성들을 만나 예배드리면서 그 말씀을 듣게 하고자 성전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성전이 이스라엘의 멸망과 함께 파괴되었다가 후에 재건한 스룹바벨 성전에 이어서 엄청난 규모의 헤롯 성전으로까지 이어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막, 증거막만 아니라 아름답게 세운 성전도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할 뿐 아니라 그 음성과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드리는 정도를 넘어서 그의 음성, 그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성전에만 머무신다고 착각했습니다.
아니, 하나님과 성전을 동일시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에 불과하고 땅은 하나님이 딛고서는 발등상에 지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보다도 크신 분이시기에 아무리 성전의 규모가 엄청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결코 담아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로서의 교회, 공동체로서의 교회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건물이 좋고 또 서로 가깝게 지낸다 할지라도 교회는 진정한 교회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임재하시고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실 뿐 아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당시 성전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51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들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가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과 건물로서의 성전을 동일시하거나 하나님의 임재보다 성전의 영화만을 추구하거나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자 하는 신앙의 본질을 잊은 채 종교적인 의무만 추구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러한 유대인을 향해 스데반은 신랄하게 질책합니다. 마치 선지자들만 아니라 예수님까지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유대인들을 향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조차 받지 못한 자라고 꾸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만하고 그만큼 완악한 가운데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지난날 선조들처럼 성령님을 거슬렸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까지 부인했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했을 뿐 아니라 참된 의인이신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다고 신랄하게 지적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고 하는 율법조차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고 결론 지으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성전만 아니라 시대와 장소를 떠나 어디서든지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나아가 구원해 주시고 역사해 주기까지 하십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말로 어떠합니까? 진정한 성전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뿐 아니라 그 음성과 그 말씀까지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추구할 뿐 아니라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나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수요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는 저를 위해서, 우리 교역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주님의 교회로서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다음 세대와 그리고 또 여러 행사를 위해서까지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친히 그들 가운데 임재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만나주시고 또 그 음성만 아니라 하나님께 친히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모세를 통해서만 아니라 친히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중금막에서만 아니라 성전에서까지 아버지 말씀하시고 이들에게 아버지 그 음성을 들려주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 오고 오는 세대만 아니라 지난날 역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고 더 나아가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버지 깨닫지 못한 채 아버지 종교적인 의무만 다했던 것을 아버지 보게 됩니다. 임재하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과 아버지 교제하면서 그 뜻을 추구하고 온전히 순종하기를 그렇게도 원하셨건만 아버지 오고 오는 세대 동안 아버지 전혀 그렇지 못했음을 아버지 스데반의 입술을 통해서 책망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임재 가운데 얼마나 거하고 있는지요. 아버지 나아가 주님을 얼마나 만나고 얼마나 체험하면서 그 음성과 그 말씀에 온전히 얼마나 순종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버지 다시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모세만 아니라 친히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처럼 아버지 나아가 주의 종을 통하여서 음성을 들려주실 마다 나아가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기까지 했다고 아버지 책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뿐만 아니라 그 임재 속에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대로 그 음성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이 시대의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은 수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아버지 듣고자 합니다. 주의 말씀을 준비하는 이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기탄 없이 주의 말씀을 선포하게 부족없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이런 행사를 아버지 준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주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아버지 주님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할 뿐만 아니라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귀한 역사가 우리 다음 세대 자란 자녀와 후손들만 아니라 이제 이번 여름 행사 가운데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피로 값주사신 몸 내게로 든든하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여 이 지역을 범하고 민족만 아니라 열방 대서까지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윤순호 집사님 이제 하나님 아버지 고통스럽지 않게 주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그 외에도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 장미역 권사님만 아니라 장주목도 박경열 집사님을 비롯하여 거동조차 힘들어하는 어르신들만 아니라 부모님들 온갖 집으로 동나는 성도들 수술 후에 회복 중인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해 주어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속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성막, 성전만 아니라 시대와 장소를 떠나서도 우리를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말씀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체험할 뿐 아니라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종을 통하여서 아니 친히 말씀해 주기까지 하시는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살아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이제 그 임재 가운데 거할 뿐 아니라 그 뜻대로 온전히 순종해 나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빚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